여러분, 우리가 영화 볼 때 어떻습니까? 자신도 모르게 그 영화를 보면서 그 대상에 대해서 오르는 생각과 감정으로 만들어진 거짓 자아 때문에 내가 흥분도 하고 저놈 이놈 심지어는 막 손도 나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꿈을 꿀 때 어떻습니까? 발로 차기도 하고 막 이상한 소리도 내고 몸부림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내가 지금 꿈꾼다는 것을 의식한다면, 내가 지금 영화관에 앉아 있다, 그 존재가 진짜 나라는 것을 의식하면서 영화를 본다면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우리는 요동치 않는 평강 가운데서 어떤 장면에 어떤 생각이라도 어떤 감정이라도 슬프고 기쁘고 분노하고 두려운 거라도 그냥 그것은 생각일 뿐입니다. 생각일 뿐이에요. 내가 아니라고, 내 생각이 아니라고 있는 그대로 모든 것들을 허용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 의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거짓 자인 내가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서 현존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삶이 훈련되면 거짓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혼이 하나님의 생각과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 이 부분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생각, 혼, 혼은 다른 말로 의식이죠. 자아 의식체입니다. 어떤 영을 나타내는 자아 의식체라는 거죠. 거짓 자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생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계속 말씀드려 온 것이지만 생각은 있지만 내 생각 이런 거는 없는 것입니다. 그냥 생각은 생각일 뿐이에요. 혼이 그 생각을 자신과 동일시 할 때 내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은 그냥 존재할 뿐입니다. 그에 따른 감정도 존재할 뿐입니다. 그냥 두면 수많은 생각들이 왔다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하루 5만 가지에서 7만 가지의 생각들이 떠올랐다가 그냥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냥 또 다른 생각, 또 다른 생각, 또 다른 생각. 여러분, 그것은 내가 그것에 대하여 주의하고 집중하고 선택하지 않으면, 내 혼이 그것에 빨려 들어가지 않으면 그냥 왔다가 가고 또 다른 생각이 올라오고 또 다른 생각이 올라오고 그냥 차원을 달리해서 시간을 달리해서 이 생각 저 생각들이 그냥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어느 곳에 꽂히면 두려워라고 뭔가를 집중하게 되면 그때는 내가 두려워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몸의 종노릇하게 되는 거죠. 생각은 있지만 내 생각은 없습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사실은 해석하는 것일 뿐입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한다는 것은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해석일 뿐입니다. 이미 존재한 것에 대한 내 방식대로의 해석이지 결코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생각은 항상 현실을 뒤쫓아갈 뿐입니다. 생각은 해석일 뿐이다. 생각은 현재를 있는 그대로 보지를 못합니다. 거짓자로 산다는 것은 모든 것을 대상에 대한 생각으로 모든 것을 보는 거죠. 모든 것을 우리는 생각으로 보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에요. 거짓자가 주체인 삶은 모든 것을 생각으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과거와 미래를 가지고 자신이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현실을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현실이라고 보는 것은 결코 있는 그대로의 현실이 아닙니다. 자신의 정신세계 안에서 만들어진 관념일 뿐이죠. 생각은 현재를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거짓자로 산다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를 보고 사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의 방식대로 자신의 과거의 경험과 지식에 기초한 생각대로 현실을 볼 뿐입니다. 결국에 생각은 실제도 아니고 진리도 아닙니다. 우리 안에 있는 관념과 개념과 신념일 뿐이지 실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의 생각으로 대상에 대한 생각으로 그 대상에 대한 실제를 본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내 생각일 뿐이죠. 실제도 아니고 진리도 아닌 것입니다. 그냥 그 실제에 대한 표층만, 그냥 껍데기만, 그것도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자신의 방식대로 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흔히들 나는 이런 생각이 또 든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런 느낌이 든다. 왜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어. 그러는데 사실은 내 혼이 무의식 가운데 수많은 생각과 감정 중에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선택한 것 뿐인데, 우리는 반대로 어떤 생각이 자꾸 떠올라, 자꾸 생각이 나서 아주 미치겠어, 돌겠어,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생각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의 혼이 그 생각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 생각이라고 붙든 것입니다. 스스로 인식하지는 못하지만 내면에서 혼이 자기 방식대로 그 생각과 감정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겉으로는 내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감정 때문에 내가 못 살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 혼이 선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생각이 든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혼은 자신의 생각을 통해서 거짓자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집중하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